잘했어. 그러고 귀엽고 엣지가 있고 참 좋은데 이 선이 보면은 이 선이 얘 뚝뚝 끊기지, 그자?
네.
이렇게 이게 좀 매끄러웠으면 좋겠고 니 이거 적용시켜서 그렇지, 그자?
네네. 네네. 네.
이거 적용시키더라도 이게 네가 원래 네 선이 안 매끄러워서 그런 기라.
아, 네.
원래 선이 쫙 나오면은 이거 적용시키면은 그렇지, 이쁘게 나오는 거야.
아, 그 곡선으로 예쁘게. 아, 네.
네 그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이 일어나.
네네. 아, 그럼 다시 따야 되는 건가요?
어,
아니면 이거를 그냥 엣지만 조절하면.
어, 그렇지. 안 그러면은 이걸로 네가 있잖아 보고 이걸 면으로 만들어 가지고 선을 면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걸 네가 직접 선택 툴로 조절하면은 되기는 돼.
네. 네네.
그럼 시간은 걸리는데 처음부터 따는 것보다는 시간이 덜 걸릴 거야, 그자?
아, 네. 아, 괜찮아. 네. 네.
예, 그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고.
좀 다듬어서.
그렇지. 이 도토리는 왜 이 색깔로 hel로 점점 점점 대추, 점점 점점 익어가는 거.
도토리가 아니라 이 대충. 네네. 네네.
대추 꼭다리도 좀 만들고 진짜 대추를 갖고 와가지고 비교를 해봐. 이 안은 손아이가 그자?
네네.
이 손이 아닌 것 같아. 그래 야를 없애 차라리.
아, 없애라고.
없앴으면 좋겠고.
네.
그러고 이 손이 있잖아. 어머야, 이거 누가 껐노 이거? 아이고 몽디. <laughs> 자, 그 다음 요거 한번 봐라. 손을 활용할 때, 요거를 요런 손과 발을 썼으면 좋겠어. 요 보이나 지금 요 손?
아, 저런 소리.
요거를 니한테 하나 너가, 아, 지금 거기는 안 어울리네.
네.
그러면 여기 안 어울린다.
아,
지금 있잖아. 요 보면은 이 확대를 해보면은 굵기가 이렇게 다르지.
네.
굵기가 강약이 다르잖아. 이게 전부 선을 면으로 바꿨어. 선생님이 할 때 옛날에.
네네.
니도 선을 면으로 바꿨어. 직접 선택 툴로 하나하나 조절을 해라. 그런 부분만 해.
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그러고 요 부분 있지. 요 부분에 이 부분도 좀 더 강약이 요런 부분은 좀 요쪽으로는 다 굵었으면 좋겠어.
네네. 아, 네.
더. 선을 면으로 바꾸면 그거 조절을 네가 할 수가 있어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그래 해가지고 진도 나가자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다른 건 이쁘다.
네.
대추 수정해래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요런 손을 저 들어가면은 훨씬 작아 좀 더 보일 거고, 요런 발이 들어가면은 더 앙증스럽고 귀여울 것 같아서 요걸 활용해라.
음. 음.
옛날에 선생님이 했기 때문에 해도 되고. 그러고 내가 강약이라고 하는 거는 요거는 좀 가늘잖아.
눈 감아도 벗어야 철거소리.
요쪽은 그자? 요쪽은 좀 굵잖아. 요런 강약들을 내가 이야기를 했어.
106회.
근데 지금 요걸 선을 면으로 바꿔가면서 요런 쪽에 살짝 굵게 하고 이 직접 선택 툴로 손발을 요거를 네가 퍼가가 가지고 활용을 해.
165.
음.
알았지?
음.
자, 이거는 어떻게 퍼가가?
알겠습니다.
담아라.
요즘 근데 기능성이 이번에 더 먹었다.
이런 느낌.
이속이 빨라졌다.
지금 격투를 언제부터 먹었냐?
10.1 패치.
10.1 패치가 언제지?
저번 주. 이번 주 월요일.
이거
아, 이번 주 월요일.
그 사람들 진짜
이거 있지. 맞나? 나연이.
바루스. 루시안 클베.
진짜 루시안, 바루스, 칼리, 카이사 존나 많다.
바루스가 왜 갑자기 뜨는지
자, 그렇게 해서 니는 정리를 하고 body는 좀 더 통통하게, 더 뚱뚱하게, 뚱뚱하게 하고 길이는 됐다.
바루스잖아. 쫙
예.
너무 그러잖아.
효리는 선생님이 일부러 이걸 갖고 왔어.
노틸만 밴 안 될 것 같던데.
네가
노틸도 씨발이.
내가 와이파다.
지금 노티가 카드.
이렇게 돼 있는
네.
캐리아 카드.
야,
이런 식으로 만들까요, 그냥?
그렇지.
균형
자, 요렇게 하면은 지금 야는 너무 밋밋해, 그지?
네.
야도 못한 건 아니야. 잘 했는데,
나도 그렇게
예, 왠지 불안정해 보여.
내 손에
그자. 요것도 조금 더 땡겼으면 좋겠고, 뚱뚱하게 했으면 좋겠고, 이 부분도 이렇게,
뚱뚱하게.
손에 뭐 이런 거 있어서 티가 안 나서 그런가?
담배 좀 그만 펴라.
나 오늘 한 대도 안 했다.
나는
이런 식으로 좌우가 좀 대칭이 되도록 해야 안정적이 돼.
근데 이렇게 뚱뚱한데 휘게 만들지
심지어 음.
진짜?
싫어 않으셨나요?
휘게?
휘게 이렇게.
아, 그 휘게 하는 거는 여기서 안정적이면서 휘라 했지. 좀 덜 안정적이야. 이것도 어차피 휘잖아.
네.
그죠? <laughs> 그랬구나. 아. 자, 요거 휘인 거야. 그지?
이렇게 엉덩이 부분을 만들라는 거.
그렇지만 이건 안정적이잖아. 그럼 요걸 보고 네가 좀 선생님이 이걸 덮으라 했지.
네.
덮어대 요 정도 보이는 거는 밑에 그라데이션 좀 어둡게 해가지고 요 정도 보이는 것이 좋겠다 싶으네. 이 완전히 따까리 하니까 내가 지난번에 살짝만 보이도록 했지. 그죠? 속에 거.
아, 덮으시라고.
덮으라, 완전 덮으라 했나? 아, 그래가 요거 가슴 이것도 너무 그지?
이렇게 좀 모을 거예요.
그러니까 네, 이렇게 똥시리하게 니는 지난번에 이걸 갖다 완전 V자 각을 만들었잖아.
네.
그래가 내가 죽이라 했지. 이렇게 하라 소리는 안 했어. <laughs> 네가 이렇게 해놨더라고. 그래 이거를 완만하게 하라 뜻이야. 이렇게. 알겠지? 그래서 꼭 이걸 하라는 뜻은 아닌데 요걸 보고 네가 요 삿갓을 조금 수정했으면 좋겠어. 요거는 너무 이제 그거 해 보인다. 좀 구석기 시대 같은 좀 세련된.
아,
그리고 눈, 코, 입을 갖다가 이 야들처럼 요래 모아.
이 이거 하는 거 아이가?
너무 이 뻥뻥 벌어졌어.
안 나
그지? 벌어지면은 뭐가 안 좋냐 하면 나이 들어 보이고 침울해 보이고 이 안 좋다고.
아까
그렇긴 해. 조금 모이고 좀 웃음 짓는 그런 땡땡이를 찍어도 조금 밝아 보이잖아.
맞아. 이게 무슨 거야? 다음에 오면 꺾어야지 그만하지.
그지?
다음에 못 일어나지.
그리고 색상도 이런 색은 튀튀하니까 조금 더 밝은 색을 했으면 좋겠고, 그래도 어두워 보인다, 그래도 튀튀해 보인다 할 때는 여기에 이제 이거 조금 불그스름한 그런 걸 해주고, 알겠죠?
무너지는 사람이 아니잖아. 니는 잘 안 먹어. 언니한테 안 돼. 항상 나 하나에 90만 원 돈 단다고.
그렇게 하고 이 선 굵기는
갑자기 씨발.
안 잡았네.
지네 인생 90원 네가
선을 면으로 한 거 아니죠?
네.
니한테나 잘할 것이다.
이렇게 가는 걸로 하자.
이거
알았지?
네.
그래가지고
그 강약 조절은 넣어요?
아,
아니면 그냥
이렇게 할인이 하면 얼마에 팔고 그러면 한번 보여주고
강약 조절 지금 한 대로 넣어가 하자. 요건 한 0.5 정도 하고. 지금 요 상태도 아까보다는 낫고, 야도 안으로 조금 덜 좋겠고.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개성이 없어 보이니까 눈썹과 눈을 붙이지 말고 따로 떨어지게 하고, 이 눈이 지금 여기에 안 어울려 좀. 그지?
조그맣게 하고.
차라리 이렇게 웃는 모습으로 하든지 좀 귀엽게 그렇게 만들어봐. 이 코도 해.
이,
아, 입이가 이거. 그래, 어쨌거나 네가 봐도 이쁘다고 느껴져야지 그게 입이 좋은 거라. 알겠지? 이쁘다고 느껴지나? 니는 없이 이쁘게 너 엄마가 놔줬는데 니는 야는 와이를 못 낳게 놔줬어. 어?
네.
수정 좀 해봐. 알았지?
네, 이대로 저장해 주시면
그럴까? 참고할래. 그러고 요런 거 있잖아. 덮어도 이래 바가지가 이래 된다고. 알겠지?
네.
이래 되는 게 아니고, 이래 중시리하이 여기 뒤에 다 중시리하이 버섯 껐잖아. 그죠? 버섯 껐지?
네.
그래가 네 이름으로 어려워. 여.
네, 그냥 덮었어요.
그래요. 됐습니다. 그 손을 쓰려고?
네?
아, 니 지금 왜 또 수정을 하노?
이거 수정 안 했는데.
안 했.
이거 입만 벌렸는데.
이 눈 선생님이 아까 바꿔준 거
이거 그대로인데.
그대로라.
네.
아, 그러네. 자, 야를 한번 키워보자. 자, 시프트 눌렀어. 왜 이래? 응? 자, 입은 벌렸다, 그자?
네, 더 벌려야
아니, 굳이 더 안 벌려도 되는데 왜 이리 삼각형으로 하냐고. 완만한 곡선으로 안 하고.
네.
그래갖고 니는 진도 이제 나가라. 완만하게 했으니까. 잘했다. 개성 있다. 근데 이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단 말이야. 어?
깜찍이
딴 데 있는 건 아니지.
아니에요. 그거 절대 아니에요.
절대. 네버.
네버.
<laughs> 알겠어. 그러면은 참 개성 있고 참 친근해서 그런갑다. 그자? 응. 그러고 야들와 색깔을 안 넣고 하얗게 둘라고.
아, 너무 많은데.
별로라서?
네.
오케이. 자, 그러면 팔 안 있나?
네.
팔은 참 어색해. 야는 안 어색한데 야는 어색하거든. 더 짧게 짧게 하거나 이 길게 할 경우에 중간에 흰색을 좀 만들어줘 봐봐.
이렇게 팔 간 것처럼요? 네.
아니면 팔을 더 가늘게 하거나. 야는 가늘어가 괜찮아. 야는 굵으니까 어색해. 그지?
네.
응. 빅스 너무 잘했다. 너무 잘했고. 다음 한번 넘어가.
아니,
이게 짧게 한 거고 지금 야 였잖아. 야 였는 거를 일자로 이으면 안 돼.
네.
조금 있잖아. 약간 처지게, 여기서부터 약간 처지게 이렇게 해가 여기서부터 수시리 요래 밀어줘라.
아, 알겠어요.
지금 너무 이 가로로 일자야. 니 그게 굳이 엮을 싶은 같지?
아니, 근데 일단 한번 넣어보고 보려고요.
아유, 부지런해가지고. 그래. 야도 줄이고 할 거지.
네.
응. 그 다음 다른 거 한번 보자. 야, 굉장히 화가 난 것 같은데. 이거 뭐 하려고 이래.
상담 중에서
상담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는 왜 이렇게, 이제 그거 하는 거 점프하면서.
네.
지금 여기 수염이 있나?
아니, 이거 이렇게 흔드는데 이거 약간 흔드는 거 처음 보고 막대로 수정도 줬거든요.
코에. 아니, 입 있는데, 이 확대해봐. 입 있는데 하얗잖아.
아, 이거 약간 목이랑 분리해주려고 했는데 약간 조금 그
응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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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거, 요거. 그거 뭔데? 지금 캐릭터마다 있거든.
잠시만요.
이 흰색.
그거 입 벌렸을 때 안에가 입안
응. 아, 이거는 혀고.
네.
아, 그러면 네가 라인을 좀 해줘라. 전혀 수염도 아닌 것이 헷갈리거든. 라인을 이어줘라. 그래, 잘했어. 아주.